반갑습니다. 하루 평안하게 잘 시작하셨습니까? 아, 비가 진짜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진짜 몸도 마음도 많이 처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힘내시고 또 뒤에 또 좋은 날이, 맑은 날이 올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저희가 또 이 남은 한 주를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또 못 보시는 분들 계시니까 미리 얘기 드리면 어, 이제 토요일은 영상을 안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영상을 올리고 토요일은 보니까 이제 또 여러 가지 약속들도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이렇게 영적인 것들을 충전하는 분들이 계셔서 어, 그래서 이제 토요일은 찍지 않고 어, 금, 올리지 않고 저도 이제 금요일 토요일은 주일 말씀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좀 계속 사도행전 말씀 이제 큐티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큐티하면서 어, 그 기도하는 두 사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오늘은 그 얘기를 조금 여러분이랑 해보려고 그래요. 고넬료랑 베드로 얘기거든요. 어, 이 고넬료는 이제 일 절에 보면, 일 절에 제가 찾아오지 않았지만, 일 절에 보면 이 사람은 이제 로마의 군인이었고 아마 퇴역 군인이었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은퇴한 군인이었는데 백부장으로 지냈고, 어, 어쨌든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소개하는 말이 어떠냐면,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께 기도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항상 하던 기도의 습관을 쫓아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는 거죠. 환상을 본다고 이제 성경에 나오는데요. 근데 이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이 욥바에서 어, 고넬료가 찾아올 것이라는 걸 암시하는 또 환상을 보여주시는 때가 언제냐면 그때도 바로 어, 이 베드로가 어, 기도하는 때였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이제 이 고넬료가 보냈던 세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그 욥바라는 성에 가까이 갔을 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늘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시간이었던 것이죠. 아니, 사실은 이 문구들을 묵상하면서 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기도가 우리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니까 뭐 어떻게 환상을 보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으로서 너무 우리 가운데 주신, 흔히 얘기하는, 교리적으로 얘기하는 은혜의 방편이 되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 어떠세요? 기도 잘 하고 계십니까? 지난주일도 이제 기도에 대한 설교를 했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뭐 하루에 긴 시간 아니더라도 십 분 정도 기도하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우리의 핑계는 그거죠. 아, 목사님 기도하기 너무 바쁘고 시간이 없습니다. 또 어떤 지체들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 이런 마음을 잘 대변해주는 책 제목이 있는데요. 미국에 있는 그 윌로 크로이, 윌리, 윌로 크로이, 윌로 크릭 처치를 목회, 처치를, 교회를 목회하신 지금은 이제 은퇴하셨는데 빌 하벨 목사님이 쓰신 책 제목이 이제 이래요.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우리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하는데 어, 빌 하벨스 목사님은 우리가 너무 바쁘니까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제가 오늘 그 책의 이제 일부를 발췌해서 왔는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많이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심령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무슨 체계나 철저한 습관 같은 건 필요 없어. 난 임기응변형이니까 그저 영적인 흐름을 타는 거야. 흘러가는 대로 놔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라, 원하시는 대로 하시라고 하면서 어떻게 되나 지켜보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죠. 어떤 습관이나 이런 거 없이 막 예배 때 어떻게 하면 한번 은혜 받고 그렇게 하면 내 영혼이 회복되고 영적인 흐름을 타고 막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빌 하이벨스 목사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런 생각은 전형적인 미국식 태도인데 그걸 좋게 생각하고 잘 봐주면 좀 순진한 건데 최악으로 생각하면 자기 기만이라는 거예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체계 없이는 영적인 삶에 대한 어, 의도성 없이는 영적인 성장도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건 그렇게 만날 수 있지만 영적인 성, 성장, 영적인 삶에 대한 의도성 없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편안히 앉아서 어떻게 되나 기다려보자는 마음으로 체지방을 줄일 수도, 근사한 근육질을 만들 수도, 혹은 자기의 값어치를 높일 수도 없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이 책 육십삼 페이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습관은 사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영적인 습관을 좀 가지고 계세요? 하루에 십 분이라도 시간을 떼어놓고 고넬료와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소망합니까? 우리 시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기도할 때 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셔서, 어, 하나님 오늘도 하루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의 자리를 소중하게 생각하게 하시고 기도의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데, 근데 그냥 기도의 습관이 잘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기도할 때 그때에 좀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한번 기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기도하는 시간이 즐겁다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된 일이 우리 가운데 즐거움을 준다면 더 깊이 기도할 수 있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이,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많이들 좋아하시는 우리 한웅재 목사님의 찬송가 버전인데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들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로 하여금 기도에 대해 생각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넬료처럼 베드로처럼 기도하는 것을 정하는 사람, 그 습관을 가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형식적인 기도의 습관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기쁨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짧게라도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